우리 시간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에베소서 4장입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간 드리겠습니다. 성경책 펴시고요. 우리 하나님 말씀의 보화를 함께 눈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부터 24절까지 우리 서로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아멘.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난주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에서 벗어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는 성도의 신앙에 관하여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를 위하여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다음과 같은 권면을 하고 있었는데 에베소서 4장 13절과 15절에 이렇게 기록돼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분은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나는 예수를 믿기에 죽어도 천국에 가겠고 영생을 누릴 것입니다. 다음과 같은 성도의 개인적인 신앙 고백뿐만이 아니라 성도의 그 믿음의 근육을 더욱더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 이 신령한 지식이 성도의 신앙 속에 놓이게 될 때 과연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유익이 있다고 우리 지난 시간 바울은 말하고 있었죠? 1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급변하게 돌아가는 이 세상의 풍조 속에서도 요동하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그 믿음의 닻을 힘차게 올릴 수 있는 그 참된 비결이란 예수님은 누구이신가? 그분은 나를 위하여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가? 죄인된 나는 그분께 어떠한 사랑을 받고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당신의 사람들을 위해 어떠한 일을 행하고 계신가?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이 신령한 지식이 성도의 신앙 속에 잘 자리하게 될 때 우리는 멈춤이 없이 교회의 머리 되신 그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끊임없이 무럭무럭 자라간다는 사실, 우리는 지난주 말씀을 통하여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에베소서 4장의 후반부에 접어들며 바울은 옛사람과 새사람이라는 이 두 가지의 모습을 비교 방식을 통하여 과연 하나님을 본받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란 무엇인지를 이제 힘주어 설명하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 오늘 본문 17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본문 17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자, 이제 앞에 보시면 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첫 시작이죠. 17절을 보시면 너희는 무엇 무엇을 하지 말라. 이처럼 명령형으로 말씀이 시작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뜻 보았을 때 자유의지를 가진 성도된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금하고 하지 말아야 한다는 이처럼 명령형으로 우리가 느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에베소서 4장의 후반부를 알리는 이 17절 말씀은요, 명령문이 아니라 선언문이라고 우리가 이해해야만 보다 말씀을 더 바르게 해석할 수 있다, 이렇게 여겨지는데, 우리가 만약 이 17절 후반절의 첫 시작을 명령형으로 딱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그 뒤에 이어지는 에베소서 4장 후반부의 전체가 성도로서 마땅히 무엇인가 따라야 하는, 나를 금해야 하는 책임과 의무, 과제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정리하여 말하자면 이 에베소서 4장의 후반부는요, 너희는 무엇 무엇을 행하지 말라, 이처럼 명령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도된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다음과 같은 선언문으로 말씀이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러한 특징이 드러나는 말씀은 오늘 본문 말씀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성경 여러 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 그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5장에 기록되는 빛과 소금의 비유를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한번 이렇게 딱 떠올려 보십시오.
마태복음 5장 우리 말씀 한번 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 비유는 오늘날 우리 많은 성도님들께서 가장 대표적으로 오해하고 계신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성경을 읽어 내려가다가 산상수훈이죠. 마태복음 5장의 첫 시작, 이 말씀을 우리가 딱 마주할 때면 저와 여러분들은 본능적으로 어떠한 결론에 이르게 되느냐? 그래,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마땅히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야겠다. 이러한 결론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말씀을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말씀이 지금 어떻게 기록되고 있죠? 너희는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야 한다. 이러한 명령문이 아니라 너희는 이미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니. 어떤 뜻입니까? 성도의 존재가 무엇인지를 규정하는 존재적 선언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산상수훈의 말씀이 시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의 성격이 정확히 이와 같다는 거예요. 성도의 존재가 무엇인지 먼저 딱 규정을 한 다음에 그 뒤를 이어 그 존재에 걸맞게 살아가는 성도의 그 삶이 무엇인지를 다뤄내는 방식으로 오늘 본문 말씀이 펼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존재적 관점에서 보았을 때 과연 성경이 말하는 옛사람의 특징이란 무엇인지 우리 계속해서 말씀 볼까요? 본문 18절과 19절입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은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옛사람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지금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죠? 옛사람이란 감각이 없는 자들이다. 이렇게 성경은 증언하고 있어요. 감각이 없는 자들, 그들이 옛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이 시대의 성도들이 가장 경계하고 주의해야 할 그 지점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잘 누리지 못하는 은혜의 감각을 잃어버린 신앙생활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라 마땅히 반응할 수 있는 그 실제적인 감각을 상실한 채 이 땅을 살아가게 된다면 그 결과는 뻔하다는 거예요. 어떠한 결과가 일어나게 됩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의의 병기로 사용하도록 허락하여 주신 우리의 육체를요, 그냥 방탕의 도구로 사용하는데 우리의 인생을 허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시 정리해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라 반응할 수 있는 그 실제적인 믿음의 감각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 상실해버린 채 이 땅을 그냥 살아간다면 그 결과는 의의 무기로서 저와 여러분들의 손과 발을 움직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함에도 불구하고 방탕의 도구로, 욕심의 도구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모습을 또 대표적으로 잘 보여주는 것이 누가복음 15장에 등장하고 있는 이제 탕자의 비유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제가 설명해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 다 아시는 그 유명한 스토리 아닙니까? 한 아들이 있었죠. 그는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이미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잖아요. 왜죠? 왜입니까? 그의 아버지가 부자셨기 때문에. 아버지의 모든 것을 아무런 이유 없이, 아무런 조건 없이 풍족하게 누릴 수 있었던 인생, 그자가 바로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둘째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아들은 아버지의 곁을 떠날 것을 결단합니다. 그리고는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처럼 저 먼 나라로 향해 떠나고는 그곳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게 되죠? 자신의 육체를 방탕함 가운데 던져놓고 살아가게 되잖아요. 전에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끔찍한 인생의 밑바닥에 놓여 돼지의 쥐엄 열매도 먹지 못하는 그 비참한 자리에 놓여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 둘째 아들의 인생의 모습이 아니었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러분, 왜 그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곁을 그냥 무작정 떠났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하죠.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 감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아버지께로부터 값없이 공급받는 그분의 은혜, 그 사랑, 그 돌봄, 그분의 정성, 그 헌신, 그 모든 것들이 너무나 당연하다, 익숙하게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으로 다시 넘어와 은혜의 감각을 잃어버린 옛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는 그 삶의 방식과 그 태도란 무엇인지 본문 19절을 다시 한번만 보십시오. 슬라이드 하나 넘겨주시겠어요? 19절에 이렇게 기록되죠. 그들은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어떻게 해요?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여러분, 현재 이 방임하다라는 단어 보이시죠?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이것은요, 그냥 내버려 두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임과 유기라는 주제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붙들어야 할 이 너무나 중요한 주제예요. 신학적으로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행하시는 가장 무서운 형벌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방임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로마서 1장입니다. 말씀이 이렇게 기록됩니다. 하나님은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런데 이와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도가 하나님을 알되 그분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은혜를 누렸고 그 사랑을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알되 성도로서의 바른 정체성, 그 신분적 가치를 깨닫지 못하고 자신의 육체를 방탕 가운데 던져주고 살아가는 그 행위란 옛사람에게서 발견되는 첫 번째 특징일 뿐만이 아니라 인간 스스로가 자신을 향하여 내리는 가장 끔찍한 형벌이라는 거예요. 이에 관하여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한 권의 책이 있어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런 제목의 책이에요. 고통의 영성이라는 제목의 책인데 이 책의 저자는 폴 브랜든 박사로서 그는 한평생 동안 나병 환자들을 돕고 치료하기 위해 인생의 대부분을 이렇게 쏟아부은 그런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폴 브랜든 박사는 참 특이하게도 고통이라는 이 매개체를 통해 인간이 느끼는 감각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어요. 앞에 화면 보이시죠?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인간의 몸을 통해 통증을 연구하면서 조물주의 지혜에 깊은 경외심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고통이란 하나님의 선물이다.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 말이 이해가 가십니까? 좀 이해가 가세요? 아니, 어떻게 고통이 하나님의 선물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사람이라면 마땅히 고통, 통증은 피하고 싶은 첫 번째잖아요. 그런데 이 저자는 고통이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선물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다는 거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나병 환자들이란 온몸에 신경세포가 파괴되어 그 감각, 통증을 느낄 수 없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죠. 그런데 이 브랜든 박사는 십수년 동안 나병 환자들과 함께 생활했고 그들의 삶을 관찰하며 깨닫게 된 것이 한 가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나병 환자들에게 있어 정말 심각한 문제란 그들이 고통을 느낄 수 없는 그 감각이 사라졌다는 것이 아니라 감각이 사라졌기 때문에 자신의 신체를 아무렇지도 않게 함부로 사용한다는 점에 있어서 그 심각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정상인이라면 이렇게 몸에 작은 상처가 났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상처가 났어요. 하다못해 길을 가다가 자빠져서 이렇게 무릎이 까졌습니다. 그러면 그 상처를 통해 느껴지는 통증이라는 시그널을 통해 부상을 방지하고 치료하기 위해 그렇게 본능적으로 행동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나병 환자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칼에 의해 살이 베이고 또 뼈가 부러지는 그런 심각한 부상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제때 치료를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너무 간단하죠. 왜입니까? 통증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이 없기 때문에. 내 다리가 지금 정상인지 다쳤는지 휴식이 필요한지 이런 것을 느낄 수 있는 이 회로가요, 다 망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치료를 받아야 할 그 순간을 때를 놓치고 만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 나병 환자들은 대인관계를 맺을 때 기분이 조금 상하거나 아니면 내가 누군가로부터 무시를 받고 있다는 이런 기분이 딱 들면 어떠한 행동을 하느냐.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 그 앞에서 돌을 가지고요, 자신의 손등을 막 내려 찍는데요. 그리고 손가락을 90도로 확 깎아버리며 이런 기이한 자신을 막 과시하는 이러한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어떻게 이와 같이 아무렇지도 않게 자신의 몸을 그렇게 함부로 사용하게 되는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하죠. 통증을 느낄 수 없기 때문에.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옛사람의 특징이 정확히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바르게 인식하며 그분의 은혜를 은혜라 마땅히 반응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감각이 살아있어야 성도라는 그 존재에 걸맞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 모든 신앙의 감각이 마비되어 버렸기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게 자신의 육체를 방탕한 가운데 던져둔 채 그냥 그렇게 주어진 시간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옛사람의 또 다른 특징이란 무엇인지 22절을 한번 보십시오. 본문 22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여러분 지금 말씀에 어떻게 기록되고 있습니까? 성경은 또 다른 옛사람의 특징을 가리켜 지금 어떻게 말하고 있다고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갈 구습을 따르는 자, 그들이 바로 옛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물질 만능주의 또 현대판 금송아지를 추앙하는 이 시대 속에 성도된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견지해야 할 한 가지 중요한 지식이 있습니다. 이 지혜란 바로 하나님의 비전과 여러분들의 개인의 욕망을 분별해낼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현재 여러분들이 노력하고 추구하고 달려가는 그 무엇인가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영광과 주의 백성들을 위한 그 선한 동기로부터 출발하고 있는지, 아니면 나 그냥 개인 한 사람, 나 한 사람의 편안함과 안락함을 확보하고 그것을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욕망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지를 저와 여러분들은 신앙의 렌즈를 탁 가지고 그것을 분별해낼 수 있는 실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애매모호하죠? 조금 직설적으로 한번 말해볼까요? 더 쉽게 말하자면 현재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인생의 이유, 달려가는 내 인생의 골, 그것에 예수 그리스도가 서 계신 것이 아니라 200만 불짜리 집이 서 있거나 빨간색 포르쉐가 서 있거나 그런 성공한 여러분들을 바라보며 부러움과 박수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그들의 시선이 그려진다면 여러분은 정확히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 옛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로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손의 수고를 다하여 최선을 다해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누구보다 지지하고 격려합니다. 우리 몇 분의 성도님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성도님들의 비즈니스 현장을 방문할 때 어지간하면 저는 맨손으로 가지 않습니다. 차가운 커피 한 잔, 별거 아니지만 그 한 잔 이렇게 스타벅스에서 이렇게 사가지고 우리 비즈니스 현장도 방문하고 우리 성도님들 그렇게 만나곤 하는데, 그럴 때마다 여러분 제가 그냥 빈손으로 가기 뭐 하니까 그냥 커피 사가지고 이렇게 갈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내리쬐는 그 태양빛에서 최선을 다해 일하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의 그 삶을 제 마음에 담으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거 한 잔이라도 드시면 조금 시원하지 않으실까? 조금 마음을 돌릴 수 있지 않을까? 한숨을 돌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러한 마음으로 제가 우리 성도님들을 방문하곤 합니다.
요행을 바라지 않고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주신 능력을 따라 그렇게 열심히 살아갈 때에 플러스 알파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요만큼이지만 그것을 넘어선 플러스 알파의 은혜를 허락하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구하는 성도의 인생, 마땅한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신앙의 본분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우리의 열심 속에 하나님의 자리는 슬그머니 사라지고 하나님의 비전과 당신의 꿈이 아니라 나의 욕망이 자리하고 있고, 공동체적인 미래가 아니라 나 한 사람 조금 더 나가면 나의 가족, 내 가족에 대한 미래만 그리고 있고, 주님의 나라가 아니라 나 자신의 왕국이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그려지고 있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제 아무리 큰 성공을 거둔다 한들 하나님께는 하나도 카운트가 되지 않는 그냥 흘러가는 강물에 떠내려가는 허송세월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처럼 감각 없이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옛사람의 결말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여러분 눈여겨보세요. 18절 하반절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에 바울은 오늘 본문이죠. 에베소서 4장의 후반절을 시작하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 저와 여러분들께 다음과 같이 목 놓아 부르짖고 있습니다. 성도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죠? 하나님을 알되 이미 그 생명의 지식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지식을 우리가 익히 배웠고 그분의 지워지지 않는 그 진리의 흔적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에 잘 새겨져 있기 때문에. 20절과 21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그리하여 바울은 거룩의 옷을 입어 하나님의 새 사람 된 저와 여러분들의 존재를 그 마지막에 이르러 다음과 같이 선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본문의 마지막입니다. 23절부터 24절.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여기서 새 사람을 입으라라는 이 표현도요, 명령문이 아니라 선언문이에요. 어떠한 뜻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의와 진리의 거룩함의 옷을 입어 새 사람 된 당신의 사람입니다. 나는 성도입니다. 이 존재적 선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오늘 본문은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진리의 그 거룩의 옷을 입어 살아가는 성도의 존재가 무엇인지를 밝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우리 이 시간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우리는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육체를 방탕의 도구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유혹에 욕심을 따라 썩어져갈 이 세상의 것들을 구비하는 데에 하나님의 호흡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정체성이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도는 성공이 아니라 성결을 추구합니다. 화려함이 아니라 순결함을 추구합니다. 거대함이 아니라 거룩함을 추구합니다. 그것이 성도로 부름받은 존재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갈 발걸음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어떻게 기록되고 있느냐? 에베소서 4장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존재에 걸맞게 살아가는 인생이란 어떠한 것인지를 다음과 같이 소개함으로 4장을 마무리하고 있어요. 우리 그 가장 마지막을요, 제가 이해하기 쉽게 새번역 성경으로 준비해 왔는데 우리 이 말씀을 읽으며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띄워주실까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32절까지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은 거짓을 버리고 각각 자기 이웃과 더불어 참된 말을 하십시오. 우리는 서로 한 몸의 지체들입니다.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까지 이르지 않도록 하십시오. 해가 지도록 노여움을 품고 있지 마십시오. 악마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도둑질하는 사람은 다시는 도둑질하지 말고 수고를 하여 제 손으로 떳떳하게 벌이를 하십시오. 그리하여 오히려 궁핍한 사람에게 나누어 줄 것이 있게 하십시오.
나쁜 말을 입 밖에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 데에 필요한 말이 있으면 적절한 때에 해서 듣는 사람에게 은혜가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성령 안에서 구속의 날을 위하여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모든 악독과 걱정과 분노와 소란과 욕설은 모든 악의와 함께 내버리십시오. 서로 친절히 대하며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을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서하십시오. 할렐루야. 이 은혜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들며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옛사람을 버리고 거룩의 옷을 입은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정욕을 따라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 당장 그 내 마음에 가라는 것, 그것을 채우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소중한 호흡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부르심 따라 성도라는 그 존재에 걸맞게 감각 있게 말씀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 우리 캘거리 제자삼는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옛사람을 벗고 부르신 주님의 명을 따라 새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은혜의 감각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신 은혜, 삶에 경험케 되는 그 소소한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 믿음으로 고백하며 감각 없는 자처럼 자신의 육체를 방탕의 도구로 사용하지 않는 우리 캘거리 제자삼는교회 모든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썩어 없어질 그 육신의 것을 구비하는 데에 하나님의 호흡을 낭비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육신을 의의 병기로 사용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 가운데에 우리 성도들 믿음으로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살게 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옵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